네, 오늘은 작년 십이월 달에 구입한 이 금모단 두 개의 성장을 좀 살펴봤습니다. 아, 요거는 해풍원인가요? 부산에 있는 데서 구입한 거고요. 얘는 천엽이 하나 더 자라서 다섯 개짜리가 여섯 개짜리, 여섯 개의 잎이 됐고, 옆에 이렇게 작은, 어, 이쁜 신화를 낳고 있습니다. 기대가 굉장히 큰데 생각보다는 되게 더디게 자라고 있어서 아, 좀 안타깝습니다. 네, 이것도, 어, 이거는 연리지에서 구입한 건데 작년 십이월입니다. 네, 요 숫자는 무엇을 뜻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연리지 사장님을 못 빼서, 음, 사모님만 뺐고 궁금하긴 합니다. 얘도 천엽 하나 났고요. 다섯 개 잎사 잎이 천, 천엽 하나 나서 여섯 개. 근데 일 년이 됐는데, 아, 진짜 움직임이 없어요. 아, 참 안타깝습니다. 뭐 이것처럼 이렇게 이쁜 신화라도 하나 놔주면, 아, 더 바랄 게 없는데. 올 겨울 잘 보내고, 어, 내년 봄 되면 좋은 소식 있겠죠? 네, 기대해 봅니다. 잘 기르겠습니다.